유리함수와 무리함수 일 번부터 오 번까지입니다. 일 번 문제. 다음 식의 분모를 영으로 만들지 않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관계가 성립할 때 피큐의 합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 첫 번째 나와 있는 분수가 분수 안에 또 분수가 있습니다. 자, 큰 분수가 이거죠. 여기다가 분모 분자에 동시에 x 더하기 일과 x 빼기 일의 최소 공배수인 x제곱 빼기 일을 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x제곱 빼기 일은 x 더하기 일과 x 빼기 일의 곱입니다. 이렇게 곱해주면 일하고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일이 생기고요. 다음 이렇게 곱해주면 네, x 더하기 일 약분해서 빼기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 다음 아래쪽 x제곱 빼기 일과 일을 곱해주고 더하기 이렇게 곱하면 x 빼기 일이 약분되어서 x 더하기 일이 남게 됩니다. 자, 이걸 정리를 해볼게요. x제곱 빼기 일 빼기 x 더하기 일. 분모는 x제곱 빼기 일 더하기 x 더하기 일. 자, 더하기 일 빼기 일 둘 다 없어지면 자, 분모는 x 곱하기 x 더하기 일이 되고 분자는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자, x가 약분이 되어서 x 더하기 일분의 x 마이너스 일로 정리가 됩니다. 자, 그럼 좌변, 우변 비교해보면 p자리는 일이 되고 q자리는 마이너스 일. 따라서 p 더하기 q의 값은 영이 나오게 됩니다. 이 번 문제, 정수 m에 대하여 주어진 식의 값이 정수가 된다고 합니다. 자, 요 식이 정수인데요. 분자는 삼으로 묶어보고 분모는 합차 공식 써주면 자, m제곱 빼기 구는 삼의 제곱이지요. m제곱 더하기 삼 곱하기 m 빼기 삼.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럼 m 더하기 삼 약분해주면 m 빼기 삼분의 삼이 남는데요. 얘가 정수가 되어야 됩니다. 얘가 정수가 되려면 분모에 있는 애가 삼의 약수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을 한 꼴, 그러니까 m 마이너스 삼이 어, 플러스 마이너스 삼의 약수가 되면 됩니다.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삼의 약수는 일하고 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이렇게 네 개가 있고 이걸 정리해보면 m 값은 자 모두 삼을 더해보면 m은 사 또는 여기 삼 더하면 육, 여기에 삼을 더하면 이, 여기 삼을 더하면 영 이렇게 네 개의 값이 나와야 되고 합을 구해주면 사 더하기 육 더하기 이, 답은 십이가 됩니다.
자, 삼 번 문제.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x축으로 사, y축으로 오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 자, 요렇게 평행이동 해봅시다. 요렇게 평행이동을 해주면, 자, 사, x축으로 사만큼 평행이동하면 x 대신 x 마이너스 사가 들어가고요. y축으로 오만큼 평행이동한다는 건 y 자리에 y 빼기 오. 그럼 오가 이항해서 여기 플러스 오가 되게 됩니다. 얘가 오, a를 지난다고 했으니까 오, a를 대입을 합시다. 대입을 해주면 y 자리에 a, x 자리에 오를 넣어주는 겁니다. 자, 그럼 계산해주면 a가 여기서 삼 더하기 오, 팔이라는 게 나옵니다. 사 번 문제. 함수의 그래프가 점 이, 삼을 지나고 y는 이를 하나의 점근선으로 가진다고 합니다. 자, 점근선 문제에서 함수가 y는 ax 더하기 b 나누기 cx 더하기 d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점근선은 분모가 영이 된다가 하나의 점근선이고 또 하나의 점근선은 y는 c분의 a 이렇게 계수를 데려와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점근선 누구죠? 점근선은 y는 이렇게 계수를 데리고 오면 b분의 a, 얘가 점근선인데 y는 이가 점근선이니까 요 값이 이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a는 이비인 관계가 나왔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이, 삼을 지나니까 이, 삼을 대입을 해봅시다. 자, 대입해주면 여기 원래 식에다 넣는 거죠. y 자리에 삼을 넣고 x 자리에 이를 넣습니다. 그럼 이비 더하기 일분의 이에이 더하기 일. 자, 이게 삼이 되는데요. 삼을 뒤쪽에 쓰고 계산하는 게 편리하니까 여기다 적어봅시다. 자, 여기서 일분의 삼으로 고치고 대각선 곱합시다. 그럼 요거부터 곱하면 이에이 더하기 일은 삼 곱하기 이비 더하기 일. 자, 전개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정리를 하는데, 자, 요거 이에이 더하기 일이 육비 더하기 삼인 것과 a가 이비인 것을 연립을 해야 되기 때문에 a 자리에 네, 이비를 넣어줄게요. 여기가 사비 더하기 일, 이게 육비 더하기 삼과 같고, 그 마이너스 이비가 이, 자, b가 마이너스 일이 나왔습니다. b가 마이너스 일이면 a는 이비가 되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네요. 그 마무리 계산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사 더하기 일, 답은 오가 나왔습니다.
자, 오 번 문제. 좌표 평면에서 곡선이 X축, Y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A, B. 자, X축, Y축과 만나는 점 A, B를 구하는데요. 첫 번째 점 A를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A는 X축과 만나는 점입니다. A는 X절편을 말하는 거죠. 자, X절편은 Y좌표가 영이 되어야 됩니다. 그 Y에 영을 넣고 X 값을 구해 봅시다. 자, 요 계산을 해야 돼요. 자, 양변에다가 x 빼기 이를 곱해도 되긴 하지만 좀 힘들어 보이니까 일단은 양쪽을 바꿔볼게요. 자, 요거를 이쪽에 갖다 놓고 곱하기 합시다. x 빼기 이를 양변에 곱하기를 합시다. 그럼 k 더하기 x 빼기 이가 영. 그럼 x는 이 마이너스 k. 그럼 a 좌표는 이 마이너스 k, 영 이렇게 나왔습니다. 다음 두 번째 b 좌표를 구하는데요. b는 y축과 만나는 점, y절편을 말하는 겁니다. y절편은 x좌표가 영입니다. x좌표가 영일 때는 금방 되니까 바로 적을게요. b는 x좌표가 영, x가 영일 때 y값 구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k 더하기 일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 세 번째 점 C가 필요한데요. C는 이 곡선의 두 점근선의 교점입니다. 점근선이 여기서 뭐가 나오나요? 점근선이 x는 이하고 y는 일이니까 점근선 교점 이, 일은 금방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 할 일은 세 점 A, B, C가 한 직선 위에 있는데요. 이 상황을 그림으로 그려보면 C가 제일 간단하니까 가운데 그릴게요. C가 있고 점 A하고 B가 일직선에 이런 식으로 놓여 있으면 됩니다. 자, 물론 점의 위치는 다를 수도 있지만 지금은 문제 풀이의 어, 방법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그렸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C를 기준으로 해서 C를 좌표를 알기 때문에 이렇게 그렸습니다. A하고의 기울기하고 여기 C하고 B하고의 기울기가 일치해야지만 일직선을 이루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풀어야 될 것은 씨에이 기울기와 씨비 기울기가 일치한다라는 식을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씨에이 기울기부터 구할게요. 자, C에서 A를 뺍시다. 그럼 이에서 이 빼기 K를 빼면 기울기가 K분의 일이 되고, 그다음 씨비 기울기, 어, 요거는 C에서 B를 빼볼게요. 자, C에서 B를 빼주면 이 빼기 영이 분모, 분자가 일 빼기 요거 해주면 이분의 K가 남습니다. 다음 양변 이렇게 대각선 곱하세요. 요렇게 곱하면 이분의 K제곱. 요렇게 곱하면 여기 하나의 덩어리가 있는 거죠. 이. 그럼 K제곱이 사가 된다가 되었고, 자, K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가능한데, 자, 문제의 조건을 보면 여기 네, K가 음수다라고 나와 있죠. K가 음수다 나와 있었기 때문에 제곱해서 사가 되는 숫자 중에 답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